네, 안녕하세요. 부탁해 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앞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일반층을. 오늘 복층을 소개해드리게 됐는데요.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제 복층 빌라인데 가격이 무지하게 괜찮아요. 어, 현재 지금 분양가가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생초 기준으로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되고요. 일반층은 어, 이제 이억 사천만 원, 그리고 실입주금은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위치가 여기 굉장히 좋은데요. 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인천 문학 경기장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로 이용할 정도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완전 평지에 위치하고 있는 빌라가 되겠고요. 주차장 현재 지금 필로티 주차장 및 지상 주차로 같이 겸하게 준비가 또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해당 현장 위에 복층 다락방도 또 위치하고 있어서 아래층 위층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실게요. 엘리베이터 타고 해당 세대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왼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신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거울이 있기 때문에 따로 구비 안 하셔도 되고 스타일링 점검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오른쪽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위치하고 있어요. 저 왼쪽에 메인 침실 위치하는데 아무래도 자녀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부모님 방이 좀 떨어져 있어서 좀 더 사생활 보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입니다. 전혀 작은 방 사이즈가 아니고요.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 편인 그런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두 번째 방. 방 사이즈는 방금 보신 방이랑 좀 비슷하고요. 대신에 여기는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어, 해당 이쪽 창문을 여시면은 오른쪽에 세탁기, 왼쪽에 건조기 이렇게 마주보고 배치도 가능하고요. 아니 일, 이 층 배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들어오자마자 계단이 눈에 띄는데요. 메인 침실 그리고 방 두 개 온전히 살아있어요. 그래서 계단 공간 때문에 어디 하나 공간이 크게 죽지 않아서 어, 아무래도 방들 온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 복층이 되겠습니다. 네, 주방은 지금 기역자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 오른편에 지금 냉장고장 준비되어 있어서 냉장고, 김치냉장고, 어, 전자제품만 배치하시면 되고요. 현재 원형 식탁을 준비를 이렇게 해두셨지만은 왼편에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수납장도 가능하고 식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이렇게 식탁을 안 두셔도 바로 여기서 식사 가능하겠습니다. 또 전기 한 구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전골 요리 아니면 고기 요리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 가구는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그리고 안쪽 전기 삼 구, 위에 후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화이트 톤으로 손잡이를 이렇게 골드로 조금씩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네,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어, 왼편에 네이비 그리고 wainscoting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메인 등 없이 전부 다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 거실 한눈에 보일 수 있게 아주 큰 사이즈의 공간을 체감하실 수가 있고요. 계단 바로 오른편으로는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전체적 화이트 톤으로 골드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메인 침실 가기 전에 현재 이 공간 짜투리 공간으로 붙박이장이나 스타일러 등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들어오신 메인 침실 가장 큰 사이즈의 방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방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총 두 대 아래층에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개인 욕실 마찬가지로 white and gold로 포인트를 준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아래층 공간 빠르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위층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행히 해당 지금 그 계단 왼편부터 이렇게 안전바 설치되어 있어서 잡고 올라가실 수가 있어서 좀 더 안전한 편이고요. 올라오시면은 일단 창문들이 많아요. 그래서 환기가 가장 잘 되는 편이고요. 중요한 건 또 층고죠. 제 키가 백구십인데 여기 층고는 제가 전혀 허리를 안 숙여도 될 정도로 공간이 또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 이 미터 정도 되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 벽면에 에어컨 설치를 해두어서 총 지금 세 대, 안에는 세 대, 총 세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꽤나 넓어서 이 공간에는 다양한 짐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작업실이나 뭐 창고 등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넓은 공간에 다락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어, 신축빌라 보여드렸습니다. 일반층 이억 사천만 원, 복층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어, 실입주금이 아주 낮고 부담이 없기 때문에 더욱 추천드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 위치도 아무래도 도보 생활권은 웬만한 이제 뭐 생활시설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아주 장점이 동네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탁해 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